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이 실제로 발견되는 일은 극히 드물다. 그는 수많은 혁신적인 설계를 남겼지만 대부분은 도면 속에만 존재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스케치 속에서만 존재하던 비밀의 길이 마침내 현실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이탈리아 밀라노 한복판, 수백 년 동안 숨겨져 있던 공간이 드러났다. 연구팀은 1450년 완공된 스포르차 성 지하에서 다빈치가 설계한 비밀 통로를 발견했다. 이 통로는 과연 무엇을 위해 만들어진 것일까? 더욱 놀라운 점은 이 길이 최후의 만찬이 있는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치에 성당까지 이어진다는 것이다. 다빈치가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걸작 중 하나를 남긴 장소. 그러나 성당과 성을 연결하는 비밀 통로가 존재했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다. 단순한 통로였을까? 아니면 또 다른 목적이 있었을까? 이 통로의 주인은 밀라노를 다스리며 다빈치를 후원했던 루도비코 스포르차 공작. 역사 기록에 따르면 그는 이 길을 이용해 아무도 모르게 성당을 드나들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그곳에서 그는 무엇을 보았을까? 수백 년 동안 감춰져 있던 다빈치의 스케치 속 터널. 이 길이 과연 마지막 발견일까? 아니면 또 다른 비밀을 숨기고 있을까? 말거나믿거나.